올해에도 어김없이 SH 1차 국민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수많은 무주택 서민들이 오랫동안 고대했던 바로 그 소식입니다.
바로 찾는 알찬 정보.
바로티비.
안녕하세요. 바로티비입니다. 올해 SH공사의 1차 국민임대주택 모집 공고는 예년에 비해서 조금 빨리 발표되었습니다. 작년에는 1차 모집 공고가 9월달에 나왔죠. 그리고 2차와 3차는 연말 12월달에 집중돼서 발표되었었는데요. 올해 이 1차 모집 공고가 몇 달 빨라진 거니까 2차, 3차 모집 공고도 조금 땡겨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신규 주택 공급이 없고 모두 기존의 재공급 주택들입니다. 이것은 올해부터 통합공공임대주택이 본격 도입되면서 신규 주택들은 모두 통합공공임대주택 물량으로 돌리겠다 하는 당국의 의도가 그대로 반영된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선 공급이나 특별 공급도 없어졌고 일반 공급 그리고 주거약자 공급으로 이렇게 공급 유형이 단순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번 공급 물량이 작년에 비해서 줄어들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좀 늘어났는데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곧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부터 달라진 정책을 하나 더 얘기한다면 이 예비 입주자 모집 제도가 본격 도입되었다는 거죠. 물론 작년부터 예비 입주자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만 올해는 공가 입주자 모집수가 714세대인데 반면에 예비 입주자 수가 그 두 배 정도인 1424가구 이렇게 되니까 예비 입주자 시대가 본격 돌입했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국민임대주택이란 정부 재정과 국민주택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건설하는 건데요. 장기 임대하는 대표적인 공공임대주택인데 단 분양 전환되지는 않는 것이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모집 공고일은 올해 5월 20일 금요일인데 이 날짜가 왜 중요하냐? 이 모집 공고일이야말로 모든 청약 자격의 판단 기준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 입주 자격 중에서 주택 소유라든가 소득, 부동산, 자동차 이런 자격 기준은 물론이고 서울 거주일의 기준 일자가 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의 납입 횟수와 같은 모든 자격 판단 기준일이 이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날짜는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공급 일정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민임대주택의 청약 신청 접수 기간은 순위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즉 선순위는 5월 30일 오전 10시부터 6월 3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청약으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단 방문 청약도 가능한데 이 경우는 6월 2일부터 6월 3일까지 아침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청 자치구별 접수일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화면의 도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문 청약 장소는 학여울역 1번 출구, 세택 제3전시실 이렇게 됩니다. 후순위의 경우는 6월 16일 하루인데 인터넷 청약만 가능합니다. 단 선순위 신청자가 모집 세대수의 200%를 초과한다. 이 경우에는 따로 후순위 신청 접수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곤 하는데요. 이 청약 신청 시에는 복잡한 서류를 함께 제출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신청 자격만 된다면 신청 횟수의 제한이나 여타 불이익은 전혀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이나 방문 접수를 통해서 간단한 인적사항 등을 신청서와 함께 제출하는 것이고, 이때 통과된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서류 심사 대상자가 발표됩니다. 그래서 제출된 서류를 심사하고 소명하고 이런 절차를 거쳐서 당첨자가 발표되고 계약이 체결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일은 7월 5일이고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1일, 계약 체결일은 11월 28일에서 12월 2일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본 바로티비는 이번 이 모집 공고문, 공급주택 공가 동호 명세표 이 자료들을 아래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제공해드립니다. 다운받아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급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번에 모집 세대수는 모두 2138세대, 상당한 물량입니다. 이 중에 공가 입주자, 즉 빈집이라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입주자 714세대, 예비 입주자는 1424세대 이렇게 됩니다. 모집 대상은 일반과 주거약자 두 가지로 이번에 단순화됐는데 이와 관련한 상세사항은 잠시 후 따로 말씀 나갑니다. 모집 자치구는 강남구, 강동구, 강서구, 구로구, 노원구, 마포구, 서초구, 성북구, 송파구, 양천구, 은평구, 중랑구 이렇게 서울 25개 자치구 중에서 12개 자치구가 해당이 되고 여기에다가 의정부 상계 장암지구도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해당 자치구 주민이 아니면 신청할 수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주변의 인접 자치구 주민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신청이 가능한데 이와 관련된 내용들도 이어지니까 끝까지 꼼꼼하게 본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공급 조건입니다. 워낙 모집 가구나 단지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두세 가지 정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남 세곡 2지구 3단지 래미안 포레 49 타입을 보도록 할까요? 49제곱미터이니까 전용 면적이 15평 정도? 그런데 실제로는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어서 전용 면적이 17평 정도, 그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단지의 경우 공가 입주자가 3가구, 예비 입주자가 6가구, 기존 대기 중인 예비자는 없고 임대보증금이 5천만 원 조금 넘고 월 임대료가 30만 원 조금 넘습니다. 작년보다는 조금 금액이 올랐습니다만 그럴지라도 서울 강남 지역에서 이 가격이란 시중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주 좋은 조건이죠. 이 국민임대주택은 같은 면적형이면 지역에 크게 상관없이 서울 전역의 임대 조건이 비슷합니다. 단 강남 세곡 2지구, 강서 마곡지구, 노원 중계 센트럴파크, 서초 포레스타 6단지, 송파 위례 포레샤인 23단지, 이쪽 지역이 조금 더 비싸다. 이것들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상계 장암지구 1, 2단지, 이곳은 의정부시에 위치한 임대주택인데 당첨된다면 의정부시로 전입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번에 국민임대주택의 39형은 보증금이 2, 3천만 원대이고 월 임대료는 20만 원대입니다. 59형은 임대보증금이 5천에서 6천만 원대, 월 임대료가 3, 40만 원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 국민임대주택의 경우는 임대금액 전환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즉 임대보증금을 적게 내는 대신 월 임대료를 좀 더 부담하는 방식도 있고 그 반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임대보증금을 적게 내고 월 임대료를 좀 더 부담하는 방식의 경우는 임대보증금의 60%까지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환 이율은 2.5%인데 보증금의 목돈 마련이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처럼 시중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시절엔 무조건 유리한 조건이죠. 거꾸로 임대보증금을 더 부담하고 대신 월 임대료를 아낄 수도 있는데 이 경우 임대료의 60%까지가 전환이 가능하고 전환 이율은 6.7%입니다. 어쨌건 이 전환제도를 이용하려면 임대보증금의 20%를 계약금으로 먼저 납부해야 된다는 점, 이 점도 같이 알아두셔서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이 전환제도의 각 사례들은 모집 공고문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 공고문을 꼼꼼히 검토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 청약 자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사항인데요. 이번 입주자 모집 공고일 올해 5월 20일이죠. 이날 현재 서울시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 사람들로서 유형별 소득과 자산과 자동차 보유 기준, 기타 관련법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계 장암지구 1, 2단지는 서울시 외 의정부시, 남양주시, 양주시, 포천시에 거주하는 사람들도 신청이 가능하고, 상계 장암지구 3, 4단지는 서울시 외 의정부시 거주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주자라고 하는 것은 서울시와 같은 해당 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고, 편의상 거주자라는 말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세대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그런 세대의 구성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당연히 신청자가 해당이 되고요. 신청자의 배우자도 해당이 됩니다. 이 배우자가 주민등록표상 세대 분리가 되어 있다 할지라도 같은 세대 구성원으로 취급됩니다. 그 외에 신청자의 직계존속, 직계비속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직계존속이라고 하면 자신의 직계의 손윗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즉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그리고 배우자의 손윗 사람들도 같이 해당이 됩니다. 직계비속이라고 하면 직계의 아랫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아들, 딸, 손자, 손녀, 바로 이런 사람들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신청자의 직계존속이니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존속, 신청자의 직계비속, 신청자의 직계비속의 배우자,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비속, 이런 사람들이 다 해당이 되는데 단지 무조건 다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신청자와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함께 등재되어 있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그 외 몇 가지 사항을 좀 더 살펴보면요. 공급 신청자 중에서 단독 세대주는 전용면적 40타입 미만의 국민임대주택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일정하게 인정된 장애인은 전용면적 50타입까지 가능합니다. 이번 모집의 경우는 49타입까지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1세대 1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중복 신청의 경우는 전부 무효 처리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SH공사의 공고문을 잠시 접어두시면 좋겠습니다. SH공사가 벌써 몇 년 동안 이 공고문을 중복해서 쓰다 보니까 그때그때 조금씩 수정해서 발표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이번 경우는 내용상 좀 오류도 있는 것 같고 오히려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저희로서도 가급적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정확히 일목요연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말씀드리라고 합니다. 이하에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다면 일반 공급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거약자 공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쉽지만 링크 걸어서 제공하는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고 댓글로 말씀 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H공사의 국민임대주택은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에 따라서 50타입 미만과 50타입 이상으로 구분됩니다. 50타입 미만의 경우는 월 평균 소득 50% 이하의 신청자가 선순위에 해당이 되고 거주지에 따라서 1순위, 2순위가 정해집니다. 50타입 이상, 이번의 경우는 59타입이 해당이 되는데요. 월 평균 소득이 70% 이하의 신청자가 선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주택청약종합저축 납입 횟수에 따라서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정해집니다. 즉 주택청약종합저축을 24회 이상 납입한 사람은 1순위고 6회 이상 납입한 사람은 2순위 이렇게 됩니다. 이 국민임대주택의 경우는 후순위란 실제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월 평균 소득의 50% 그리고 70%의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같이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번 모집의 경우 50타입 미만 주택이란 29타입, 39타입, 49타입 세 가지이고 50타입 이상은 59타입 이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50타입 미만의 신청자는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50% 이하여야 하는데 가구 원수별에 따라서 그 금액이 달라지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50타입 미만 신청자 중에서 4인 가구이다. 이렇다면 기준소득이 360만 405원 이하 이렇게 됩니다. 59타입이라면 4인 가구 기준 504만 566원 이렇게 되는군요. 이 50타입 미만 주택 신청자들의 경우는 1인 가구는 20%, 2인 가구는 10%를 추가한 금액입니다. 59타입의 경우는 2인 가구의 경우 10%가 추가돼서 월평균 소득 80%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보면 2인 가구의 경우는 387만 5,496원, 그리고 3인 가구의 경우는 449만 2,996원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이 59타입의 경우는 1인 가구의 신청이 불가능하고 해당되지도 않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됩니다. 이 월평균 소득은 세전 금액이고 이 가구 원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을 포함하는 것인데 뱃속에 태아가 있다. 이런 경우는 가구 원수에 포함시킵니다. 총 자산가액도 보겠습니다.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건데요. 이 모든 총자산가액의 합산 기준이 3억 2,500만 원 이하 이렇게 됩니다.
자동차 가액의 경우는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자동차 가액이 3,557만 원 이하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 가액의 합산 금액이 아니라는 거, 이 점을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입주자 선정 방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차피 국민임대주택의 경쟁률은 대단하기 때문에 선순위자에서 결정나는 것은 아니겠죠. 같이 화면에 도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0타입 미만의 경우는 월평균 소득 50% 이하, 이 중에서 거주지를 중심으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이 1순위 중에서도 당연히 경쟁자들이 있을 거고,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미성년 자녀 수를 봅니다. 즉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의 신청자 중에서 자녀가 많은 순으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도 또 결정이 안 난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배점을 보고, 그것도 결정이 안 난다. 그러면 천상 마지막으로 전산 추첨으로 결정을 봅니다. 50타입 이상의 경우, 이 경우는 소득 기준이 월평균 소득 70% 이하인 세대인데, 이 중에서 주택청약종합저축 24회 이상 납입자가 1순위, 6회 이상 납입자가 2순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순위라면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인 자 중에서 선정을 하고, 그래도 결정이 안 난다. 그러면 역시 배점 합산, 그 다음으로 전산 추천, 이런 순으로 결정을 봅니다. 그리고 참고자료로 지금 화면에 1순위 안내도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곡지구의 주택을 신청하는 사람이라면 강남구 거주자, 그리고 광진구와 서초구, 성동구, 송파구, 용산구 이 지역의 거주자 모든 분들이 다 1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결정을 하는데 중요한 배점 기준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점 기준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그래서 50세 이상이 3점이고, 부양가족 수가 많을수록, 그래서 3인 이상이 3점, 서울시 연속 거주기간이 길수록, 그래서 5년 이상이 3점입니다. 그리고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1년 이상 부양하고 있는 경우, 이 경우도 3점에 해당됩니다. 미성년 자녀가 3자녀 이상인 경우는 3점, 주택청약종합저축 납입 회차가 60회 이상이면 3점, 36회 이상이면 1점, 48회 이상이면 2점 이렇게 됩니다. 50타입 미만의 경우는 주택청약종합저축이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단 이 배점에서 일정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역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다음에 7번, 8번, 9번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점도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해당 사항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올해 SH공사 1차 국민임대주택 모집에 관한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바로티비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당첨 대박의 기쁨이 함께한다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